2022년 10월 27일 다니엘186 예심찾기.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평안 가운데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. 어제 기도굴에서 방클 목사님과 소통하고 또 하나님의 그 존재와 하나님이 저를 일일이 살피고 계신다는 것 확증하여 주시고 제가 기도 중에 받은 사인들을 확증받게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로 인하여 아버지 제 믿음이 더 확실해졌고 더 마음에 자유가 있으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 담대함이 생겼습니다. 더 이상 의심하지도 요동하지도 않을 수 있을 만큼 굳건한 믿음이 생겼습니다. 감사합니다, 아버지. 제가 어리석어서, 제가 둔하여서 아버지의 그 사인들을 바로바로 캐치하지 못하자 아버지께서는 방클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서 그것들을 확증시켜 주셨습니다. 오늘도 기도굴이 열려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어제만큼은 기도하지 못했지만 자유하게 하나님 주시는 평안 가운데서 기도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목사님과 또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. 저의 그 고백들이 제 자신에게 유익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 방클의 다른 은사자님들, 유튜브를 통하여 시청하는 다른 시청자들에게도 유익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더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오늘은 그 어느 날보다 자유하고 평안한 가운데서 보냈습니다. 그러나 여전히 시간은 부족했고 또 일상과 함께 기도의 시간을 보내면서 Who am I와 Who are you와 Who am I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. 오늘 하루는 이 예심찾기 영상 하나로 모든 것을 대체하겠습니다. 아버지, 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마음으로는 여러 가지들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지만 그것들을 일일이 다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와 또 마음의 여유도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아버지께서 저에게 잠을 주셨습니다. 제가 제 몸의 육체의 피로를 풀어주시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하나님, 이래나 저래나 아버지, 자유하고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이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고 더 효과적으로 주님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밤도 온전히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. 잠자는 동안에도 주님 저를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